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이번에 수원과학대학교 항공관광과에 입학하게 된 신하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인덕대학교 글로벌 항공서비스학과에 입학하게 된 양서연입니다.
네, 합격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어, 첫 질문은요. 합격한 소감을 들을 건데요. 합격 소식을 처음 들었을 때 어떤 느낌이었는지 좀 궁금합니다.
저는 합격날 진짜 아침 새벽부터 일어나서 기다리고 있다가 합격 조회하기를 눌렀을 때 합격하셨다고 이렇게 떴을 때 정말 가장 놀랐는데 그때 바로 영민쌤한테 울면서 카톡했던 기억이 납니다.
어, 저는 인덕대학교 합격 발표 날 다른 일정을 수행하고 있었는데 그 일정 하던 도중에 합격 발표 소식이 났다는 걸 듣고 홈페이지 봤는데 이 합격이라는 두 글자가 안 믿겨서 계속 새로 고침하면서 다시 봤던 기억이 나고 바로 이제 엄마한테 전화해서 합격 소식을 알린 기억이 납니다.
음, 그렇군요. 자, 두 번째 질문은요. 어, 많은 학원들이 있는데 어떻게 하다가 이 소수정의 토토승을 알게 됐는지 좀 궁금해요.
저는 페이스북에서 영민 선생님이 저한테 친신을 걸었어요. 근데 하- 그때 대형 학원을 다니고 있었는데 관리가 많이 되지 않아서 학원을 옮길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그때 딱 영민 선생님께서 글을 올리셨는데 소수정예라는 제목으로 올렸다가 그때 상담을 하러 갔던 것 같아요.
어, 저는 이제 저희 학교 동아리 선배님이 토토승 출신이셨는데 그때 저희가 멘토링 때문에 불러서 이제 질의응답하는 시간에 어떻게 준비하셨나 하셨을 때 토토승 다녀서 이제 입시 준비했다. 영민 선생님이 너무 자기 관리 잘 해주시고 좋아서 저는 이제 상담받고 바로 토토승을 다니게 되었습니다.
네, 그렇군요. 우리의 인연의 시작은 <laughs> 그렇게 됐군요. 네. 자, 그 다음 질문은요. 지금 이제 뭐 예비 고삼 혹은 일, 이 학년들, 어, 후배들이 있을 텐데 그 후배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어떤 얘기를 해주고 싶나요?
저는 일단 제일 중요한 건 다이어트라고 생각을 해요. 입시할 때까지만 해도 솔직히 다이어트를 왜 해야 되는지 몰랐는데 막상 면접을 보러 다니다 보니까 진짜 마른 애들도 많고 이쁜 애들도 많고 그런 애들이 많기 때문에 면접장에 가면 자신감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다이어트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저는 이왕이면 항공과 입시를 준비할 걸 마음을 먹었다면은 혼자 하기가 힘들 것 같다고 하면 빨리 이렇게 자기를 잡아줄 수 있는 걸 찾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어, 그래도 선택할 때 관리가 안 되는 곳을 찾기보다는 그래도 이런 소수정예도 관리가 잘 되는 곳을 빨리 다니는 걸 추천합니다.
그렇군요. 네. 다음은 어, 우리 토토승 학원이 좀 다른 곳에 비해서 좀 다른 장점이 있다면 뭐가 있을지 한번 얘기해 주세요.
음. 어, 이제 토토승 많은 학생들이 저희 알파팀과 어, 소수정예를 장점으로 많이 꼽을 텐데 저는 자율 스터디로, 자율 스터디가 장점이라고 꼽고 싶어요. 소수정예인 만큼 이제 맨날 보는 애들끼리 스터디 시간 정해서 맨날 하고 또 보니까 어떤 부분이 또 많이 고쳐졌는지도 볼 수 있고 친구의 입장이 아니고 선생님의 입장에서 자꾸 봐주다 보니까 또 선생님과 수업 말고도 스터디로 인해서 많이 도움이 엄청 됐던 것 같아요.
저는 학생 관리를 장점으로 얘기를 하고 싶어요. 면접 준비를 할 때 영민쌤이랑 일 대일로 피드백을 받을 수 있지만 그 외에 수업이 끝난 후에도 개인적으로 카톡을 하면 바로바로 답장을 해주시면서 면접 답변을 수정해 주시고 합니다. <laughs>
그렇군요. <laughs> 네. 아, 오늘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마지막으로 어, 인사 한마디씩 부탁드릴게요.
소수정예 토토승에 와셔, 오셔서 합격증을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모두 모두 이번 년 입시 결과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고 선후배로 만나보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너무 감사드립니다. 인사하겠습니다.